오늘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게 되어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또 오랜만에 뵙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렇게 몸이 불편한데도 오늘 와서 예배드리는 분도 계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지난 1년 동안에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이 표어를 가지고 정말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특히 주일 오전 설교 때 마가복음을 설교했지요. 예수님의 행적. 정말 여러분, 예수님은 너무나도 대단한 분입니다. 여러 가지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하는 이런 능력도 대단하지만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모진 고통을 당하고 돌아가신 사건, 이걸 볼 때 정말 예수님은 너무나도 대단한 거죠. 그리고 또 놀라운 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들을 우리도 똑같이 체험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한 거죠. 성경 이야기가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옛날 얘기만이 아니죠. 지금 나의 이야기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엄청난 약속을 하셨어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제 오늘 말씀드릴 게 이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내 걸로 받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려면 내가 믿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 관련된 구절을 하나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에스겔 36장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자, 이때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이미 무너졌고 사람들은 수많은 사람들 죽어갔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고요. 여러분, 이 정도면 아무 소망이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놀라운 약속을 합니다. 얘들아, 지금은 비록 심판을 받아 고통을 당하지만 나중에 때가 되면 반드시 내가 회복시켜 주겠다. 병든 자는 내가 고쳐주고 흩어진 자는 내가 다시 모으겠다. 다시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내가 다시 모아드리겠다. 그리고 여기서 행복하게 살게 해주겠다. 그리고 심지어 성령을 부어주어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왜냐하면 예전에 우상숭배를 했거든요. 아무리 하나님이 말씀해도 순종을 안 했거든요. 이런 굳은 마음을 내가 다 제거하고 새로운 마음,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다. 여러분, 너무 감사한 말씀이죠. 그런데 그 뒤에 끝에 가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에스겔 36장 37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아멘. 하나님이요, 엄청난 약속을 했습니다. 모든 걸 회복시켜주고 돌아오게 해주고 뭐 병자도 고쳐주겠다. 그럴지라도 너희들이 기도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하나님이 약속한 그 약속이 내 거가 된다는 거죠. 자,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성경에 엄청난 약속이 많아요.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정말 수많은 약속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여러 가지 약속을 체험한 사건들도 많이 있어요. 이게 내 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경을, 이 약속들을 지금도 어떤 분들은 경험을 합니다. 이게 정말 경험을 해보니까 이게 옛날 얘기가 아닌 거예요. 거짓말이 아닙니다. 와, 진짜로 이 일이 일어나는구나. 여러분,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어떻게 해서 그런 기적을 체험할까요? 기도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은 성경 이야기가 진짜 그냥 옛날 이야기일 뿐이에요. 그리고 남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하지 않으니까. 자, 성도 여러분, 이번 2023년도 주제를 기도로 잡았습니다. 자, 앞에 현수막에 달려 있는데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뜨겁게 기도합시다. 뜨겁게 기도합시다. 예, 한번 이번 한 해에는요, 정말 열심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이야기를 내 이야기로, 성경의 약속을 내 약속으로 체험하기 원하신다면 정말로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조금 전에 에스겔서를 말씀드렸는데 오늘 예레미야서도요, 배경이 똑같아요. 똑같은 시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겔 같은 경우는 바벨론에 끌려가서 거기서 선지자 역할을 한 거고요. 같은 시간대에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에 남은 상태에서 선지자 역할을 한 겁니다. 그런데요, 외치는 내용이 똑같아요. 뭐 당연하겠죠. 하나님이 똑같이 말씀을 주시니까 그들도 똑같이 외치는 거죠. 자, 그들의 외치는 내용이 이겁니다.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돌아오십시오. 몸만 돌아올 게 아니라 마음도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줍니다. 지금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왔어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정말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줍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먼저 1절을 보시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 임했는지 나옵니다. 우리 1절 읽겠습니다. 1절 시작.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아멘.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핍박을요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때로는 두들겨 맞기도 하고 뺨을 맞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어떤 때는 구덩이, 사람의 몸 나오는 구덩이죠. 구덩이에 던져졌어요. 그런데 물이 있어가지고요 꼬로록 꼬로록 하면서 물에 빠져 죽을 뻔했습니다. 성경에 나와요. 그리고 또 어떤 때는 구덩이에 요번에도 들어갔는데 요번에는 물은 없어요. 진흙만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굶어 죽을 뻔했습니다. 자, 이런 거 비하면 오늘은 시위대들에 갇혀 있거든요. 예, 이것도 좋은 건 아니지만 예전에 구덩이 감옥에 빠져서 죽을 뻔한 걸 생각하면 뭐 이건 정말 양호한 거죠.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이번이 두 번째 임한 거예요. 내용은 비슷합니다. 자, 오늘 어떤 말씀인지 자, 우리 2절 읽어보겠습니다. 2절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나는 일을 행하는 하나님이다. 일을 만들며 그것을 성취하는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내가 지금 너에게 이야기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은요, 다른 신들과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신들은 다 가짜거든요. 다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 학교에서 배웠던 뭐 로마 신화에 나오는 여러 신들, 이거 다 가짜거든요. 진짜가 아닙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뭐 부처님이나 이런 것처럼 금으로 만들고 은으로 만들고 보석으로 꾸민 여러 우상들, 이것도요 말 그대로 우상입니다. 진짜 신이 아니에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죠. 입이 있어도요 말을 못해요. 손이 있어도 아무리 우리가 가서 도와달라고 해도 우리를 못 도와줍니다. 발이 있어도요 움직이지도 못해요. 사람들이 짊어지고 옮겨야 돼요. 여러분, 이게 신인가요? 이거는 죽어있는 신, 그리고 가짜 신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우리의 하나님은요, 지금 여러분 하나님 믿잖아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눈으로 우리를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귀로서요 우리의 소리를 다 듣고 있어요. 심지어는 우리의 마음에서 신음하는 그 신음 소리까지도 다 들으십니다.
그리고 특히 이 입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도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됐기 때문에 우주 만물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태양이 움직이는 것도, 달이 움직이는 것도, 이 수많은 이 우주의 것이 움직이는 것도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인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했으니까 아주 정확한 시간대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거를 안 믿죠. 야, 하나님이 뭐 눈에 보이냐? 하나님이 있으면 눈에 한번 보여봐라. 여러분, 이거 믿지를 못해서 그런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왜 못 볼까요? 어디 가서 혹시 누가 야, 하나님 눈에 안 보이는데 한번 네가 보여봐라 이러면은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그대로 얘기하십시오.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근데 왜 못 볼까요? 나의 죄 때문에 볼 수가 없는 겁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건 당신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분명하게 여러분 얘기하십시오. 자, 하나님은 지금도 천지 만물을 움직이고 계십니다. 자, 성경에 보니까 이걸 확실하게 보여준 사건이 두 번이 나옵니다. 자, 첫 번째 여호수아 때입니다. 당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있었죠. 그래서 백성들을 이끌고 전쟁도 하고 하는데 한 번은 아모리 족속과 전쟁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이스라엘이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부족해요. 해가 이제 지려고 합니다. 해가 져버리면 적군들이 다 도망가요. 그럼 또 나중에 쳐들어올지 모르거든요. 여러분, <clears throat> 이때 여호수아가 큰 소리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호수아 10장 12절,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여러분, 태양을 향해 명령합니다. 태양아 그 자리에 멈춰라. 또한 달을 향해 명령합니다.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러라. 만약에 제가 어디 길가 사람 저 평택역 앞에 가가지고 태양을 향해 외치고 달을 향해 외치면요, 아마 당장 미쳤다고 아마 붙잡아 갈 겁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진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 앞에, 백성들 앞에서 외칩니다. 태양아 멈추어라, 달아 멈추어라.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자, 그 바로 뒤에 9절 여호수아 10장 13절입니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여러분 놀라운 일이죠. 아니 어떻게 인간이란 존재가 태양을 멈출 수 있나요?
태양 가까이 갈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태양을 멈췄어요. 그 다음에 달을 멈췄습니다. 이게 야살의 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아마 야살의 책 말고도요, 이건 전 세계적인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분명히 그들의 역사책에 기록이 돼 있을 거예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아니 왜 태양이 안 내려갈까? 왜 태양이 달이 멈춰져 있을까? 모든 땅에 있는 모든 민족들이 다 기록을 했을 겁니다. 여러분, 신기하지 않아요? 여호수아 한 사람의 기도가 태양을 멈춘 거예요. 여러분, 이걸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천지 만물을 창조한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는요, 이거 문제가 안 돼요. 태양 멈추고 달 멈추는 거? 아니 그걸 내가 만들었는데 그걸 잠깐 멈추는 게 이게 문제가 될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누가 경험한 거죠? 여호수아가. 어떻게 경험했죠? 기도하니까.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히스기야 왕 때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히스기야가 믿음이 좋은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병들었는데 죽을 병에 걸린 거예요. 이건 뭐 의사가 아무리 와가지고 하려고 해도 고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는 그 믿음 좋았던 이사야 선지자가요, 왔어요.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 대단하잖아요. 예수님의 그 예언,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했던 이런 아주 유명한 예언을 했잖아요. 아니 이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뭐라고 하냐면은, 왕이시여, 당신이 이번에 죽습니다. 그러니 유언이나 남기고 돌아가시라고 이러고 가버려요. 아니 그럼 이거 하나님의 뜻 아니에요? 자, 이 정도면은 정말 이제는 소망이 없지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자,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왜냐면 건강하면 성전에 쫓아갈 텐데 몸이 너무 이제는 움직이지도 못하니까 있는 그 자리에서 벽을 향해서 기도합니다. 이사야 38장 3절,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사야의 얘기를 듣고 정말로 하나님을 향해 간절하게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게 당연한 것 같지만 그 당시 왕들은 이렇게 안 했거든요. 자기의 권력을 가지고 기분 나쁘게 네가 선지자냐? 아니 나의 치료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나 죽는다고 얘기하고 가버리면 네가 진짜 선지자냐? 잡아서 죽일 수도 있어요. 진짜 어떤 왕들은 그랬거든요. 저놈을 잡아 죽여라 했다가 손이 뻗어가지고 안 굽어진 그런 왕도 있고. 그런데 이 히스기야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선지자의 말을 듣고 벽을 향해서 통곡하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를 기억해 달라고. 그래도 하나님, 제가 예전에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이 나라 올바르게 이끌어 가려고 얼마나 제가 노력했습니까? 그거를 기억해 달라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죠. 여러분, 그랬더니요, 조금 전에 가버렸던 이사야 선지자가 다시 돌아와요. 이 기도 소리 들은 것도 아니거든요. 이사야도 마음이 아팠죠. 아, 이렇게 훌륭한 왕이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다니 얼마나 안타까웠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말씀 전하고 가는데, 가는 와중에 하나님의 새로운 명령이 떨어진 거예요. 이사야한테, 야, 다시 가라. 그래서 왔습니다. 이사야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왕이시여, 당신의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이 다 보셨습니다. 당신의 눈물을 하나님이 보았고 당신의 통곡의 기도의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기를 당신은 안 죽는다고, 15년을 더 살 수 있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건 놀라운 거죠. 성도 여러분, 정말로 어려운 일, 힘든 일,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설령 제가 기도해가지고 응답받았어요. 아이고 집사님 오래 못 산다는 거, 물론 제가 그렇게 얘기한 적은 없지만, 아유, 집사님 정말 기도해보니까 못 살 것 같아요. 그냥 믿음 잘 지키시다가 천국에 잘 들어가십시오. 설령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도요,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오늘 히스기야처럼 간절하게 기도하십시오. 물론 때가 되어서 진짜 하나님이 부르실 때도 있어요. 그럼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천국에 가면 되겠죠. 그런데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정말 이 문제를 가지고 육신의 질병과 경제적인 문제와 여러 가지 어려운 일, 이걸 붙잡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는 겁니다. 정말 간절하게. 그러면 오늘과 같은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이사야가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왕이시여, 왕이 고침받는다는 것을 하나님이 증거로 하나 보여줄 거라고. 여러분, 이 증거가 뭔지 아세요? 태양이 뒤로 거꾸로 10도를 물러가는 겁니다. 여호수아 때는 태양이 멈췄잖아요. 그것도 엄청난 겁니다. 그런데 요번에는요, 태양이 뒤로 물러간대요. 천지에 있는 이 지구가 움직이고 달이 움직이고 태양, 그래서 태양이 뒤로 갔다는 건 태양이 움직였다는 얘기가 아니라 지구가 거꾸로 돌아갔다는 얘기죠. 이게 진짜 가능한가요? 이게 과학자들한테 얘기하면 이게 진짜 당신 미쳤군요. 아, 이 교회 너무 열심히 다녔나 봐요. 아마 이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지금도 과학자들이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날짜가 안 맞대요. 이상하게. 똑같이 지구가 돌고 태양이 돌고 그런데 왜 날짜가 왜 이게 안 맞나? 어디서부터 오류가 난 걸까요? 바로 이 두 가지 사건 때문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을 어떤 사람이 체험할까요? 믿음의 사람, 그리고 기도의 사람.
만약에 여호수아도 기도하지 않고 큰 소리로 얘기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으면은 태양이 멈추는 거 체험하지 못합니다. 아마 저 아모리 족속 다 물리치지 못해가지고 또 쳐들어왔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또 히스기야 왕 눈물로 기도하지 않았으면 이미 그때 죽었습니다. 물론 그래도 천국에 갔겠지만 그래도 15년이 연장되는 기적은 체험하지 못했을 거고 태양이 뒤로 물러가는 체험도 하지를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기도했기 때문에. 자, 성도 여러분, 지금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가정에, 사업장에, 직장에, 가족 가운데 어떤 개인의 그런 어떤 문제, 여러분 진짜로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여러분 앞에 계십니다. 정말 이런 기적은요, 꼭 병이 나야 되고 태양이 뒤로 물러가고 이런 거 아니라도요, 정말 수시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합니다. 저는 지금 요 며칠 사이에 너무 바쁘거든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제가 다 못해요. 그런데 진짜로요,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여러 가지들이요 이루어지고 있어요. 물론 저도 실수한 것도 있고 안 이루어진 것도 있지만 정말 이건 정말 하나님이 하셨네요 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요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똑똑해서일까요? 제가 다 뭘 일을 이루어서일까요? 능력이 있어서? 아닙니다. 하나님이 옆에서 다 듣고 계시거든요. 내 마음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스케줄대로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나는 이거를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3절, 정말 또 중요한 구절, 이번 연도의 표어의 성구입니다. 3절 우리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능력의 하나님, 이를 성취하는 하나님이 당당하게 말씀하기를, 얘들아 걱정하지 말아라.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반드시 응답하겠다. 왜 걱정하냐? 왜 염려하냐? 전쟁 때문에 뭐가 다 끝났다고? 걱정하지 말아라. 천지 만물을 창조한 내가 너에게 있지 않느냐, 이 얘기입니다. 자, 부르짖는다는 건 누군가를 부른다 또는 큰 소리로 외친다 이거예요. 자, 100m 아니면 200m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을 여러분 부르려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요즘에 핸드폰으로 하면 되죠. 근데 옛날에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부를까요? 큰 소리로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 간단해요. 큰 소리로 부르는 거예요.
도와달라고, 아니면 이리로 오라고, 아니면 거기 위험하니까는 피하라고. 만약에 여러분의 가족이 저 100m 멀리 있는데 지금 차가 와 달려오고 있어요. 이걸 보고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그냥 얘야 피해라, 아니, 피하면 좋겠는데 안 피하면 말고 이럴까요? 아마 그냥 목이 터져라고 큰 소리 외칠 겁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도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면 큰 소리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이 응답한다고 분명히 약속했거든요. 3절 중간입니다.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하나님이 약속했습니다. 얘들아 기도해라, 부르짖어라. 그럼 진짜로 내가 도와주겠다. 나는 다 준비하고 있다. 물질, 건강, 뭐 어떤 거, 뭐가 필요하냐? 내가 다 준비하고 있다. 은사와 여러 가지 영성과 또한 영권과 이런 거 내가 다 준비하고 있다. 너희가 부르짖기만 해라. 기도하기만 해라. 내가 주겠다. 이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3절 뒷부분에 또 이렇게 말씀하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저도 기도하다가 어떤 게 딱 막힐 때는요, 정말 방법이 없어요. 아무리 머리를 생각해도, 아무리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해봐도요, 진짜 방법이 이제는 없습니다. 바닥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건 나에게는 방법이 없지만 하나님께는 방법이요 10가지, 100가지, 1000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시나요? 우리에게는 없어요, 방법이요. 그러나 하나님께는요 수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면은요 방법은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네가 알지 못하는, 그래 내 머릿속에서 안 나오는 그런 방법이란 거예요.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그러니 너희는 기도만 해라. 나에게 부르짖어라. 이 약속입니다. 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해에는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요, 이왕 기도하는 거 목소리를 크게 해서 해보십시오. 물론 내가 조금 작은 소리로 기도해도 때로는 그냥 속으로 마음만 먹어도 하나님 응답할 때 있습니다. 그런 일이 진짜 많아요. 그런데 때로는요, 내 마음을 다해서 때로는 목이 쉴 정도로, 아니면 금식하면서 정말 큰 소리로, 아니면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몸부림치며 땀을 그냥 쫙쫙 빼듯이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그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요, 사람이요, 이게 진짜 몸으로 움직이면 병도 나갑니다. 네. 내 안에 있는 안 좋은 것들이요, 땀으로도 나가면 이게 정말 몸에도 유익하거든요. 아니, 건강을 위해서도 땀을 빼는데 여러분 기도하면서 땀 뺄 필요 있지 않을까요? 예. 아니, 다른 거 노래방에서 수도 없이 노래 부르면서 목이 쉬기도 하는데 우리 간절히 기도하면서 목이 쉬는 거 여러분 해보면 어떨까요? 아니, 다이어트 한다고 금식도 하는데 정말 하나님께 응답받기 위해 내가 영적으로 금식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이번 연도에는 그동안 이런 거 안 해보셨어도 이번에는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옆 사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마음은 간절한데 정말 큰 소리로 기도하고 싶은데 옆 사람 때문에 이거 눈치 보여서 이 기도 그냥 조용히 하고 가자. 그러면 나만 손해거든요. 아니, 내가 조용히 기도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 도와주나요? 나 지금 물질 때문에 어려운데 그 사람이 뭐 돈을 갚아주나요? 이거 아니거든요. 나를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이 아니면 안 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해 보십시오. 기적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 2023년도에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한번 간절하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